자, 서탁의 여분이 조미숙조가 승리하면서 이 대 영으로 서탁이 승리하면서 결승전에 진출합니다. 하지만 삼 라운드 전미경 선수와 미름의 곽한희 선수가 삼 라운드 대결을 펼치면서 과연 자존심 회복을 할 수 있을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.
네, 세 번째 삼 단식 우리 미름의 곽한희 선수와 서탁의 전미경 선수. 탁구는 정말 두 선수가 실력만 맞으면 같이 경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입니다. 자, 전미경 선수 일 점을 먼저 가져가고요.
네, 두 선수의 기량을 어떻게 봐야 될까요?
글쎄 지금 제, 저는 그 전미경 선수를 가끔 그 이렇게 국내 대회 생활체육 대회에서 하는 걸 몇 번 봤어요.
음. 아, 그래요. 어.
어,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실력은 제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아직 이제 곽한희 선수는 제가 이제 처음 보는 선수라서 어떤 실력을 갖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남자 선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뭐 잘 치지 않을까 이렇게 봐지고요.
음. 음. 네.
어우, 좋아요. 파워 드라이브.
오, 정말 이들이 에이스 같습니다.
네. 네.
어, 속도감 넘치는 제대로 경기가 이제 시작된 것 같은데요.
네. 어, 그런 그러니까요.
<laughs>
아, 이, 이분들은 어떻게 경기가 끝났는데 정말 시합같이 하고 정말 시합은 조금 느슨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.
그쵸.
네. 자, 드라이브. 스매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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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좋아요.
아, 강력한 스매싱인데요.
아, 역시 전미경 선수 잘합니다.
네.
전미경 선수가 초등학교 때까지 선수 생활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네, 아까 그렇잖아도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전미경 선수일 거라고 했는데 야, 이렇게 승부 없이 나오게 돼서 참 아쉽네요.
그러니까 음. 아, 네, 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아, 이게 진짜 일 대 일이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.
그렇죠.
네, 그렇지만 하여튼 뭐 전미경 선수와 곽한희 선수의 기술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자, 서비스, 리시브, 드라이브, 리시브, 드라이브, 리시브, 드라이브. 아, 네.
아, 굉장히 리드미컬하네요.
네, 어, 곽한희 선수 좋은데요. 음, 전미경 선수 삼 대 이로 앞서간 가운데, 자, 전미경 선수 서비스. 카트, 카트. 아, 요번에 카트 많이 깎였어요.
네.
지금 후퇴전이 많았거든요.
삼 대 삼 동점.
네, 네. 그리고 전미경 선수가 공격하기는 쉽지는 않았던 볼이고요. 자, 삼 대 삼.
아, 아깝습니다.
네.
자, 전미경 선수 하나 실점해서 오 대 오.
네, 동점입니다.
네. 참, 제가 봤을 때 미름의 곽한희 선수 한 장 가져가야 돼요. 그래야 미름에 좀 체면이 쓰지 않겠습니까?
그렇죠.
음. 자, 서비스. 커트. 커트. 스매시. 아, 좋아요.
아, 정말 파워풀한 스매싱을 구사를 하고 있네요.
음. 저, 네, 여기 좀 보면은 그 뭐 전미경 선수 잘하는 장점에 스매싱이라고 나와 있거든요.
네.
아, 왜 곽한희 선수가 이렇게 공격을 안 하나, 안 하나 했더니 커트가 장점이군요.
커트가 장점이군요. 네.
그래서 커트를 많이 하시는군요.
장기가 커트인지라. 기가 커트인지라.
오, 오, 나이스.
아, 네.
야, 빠르네요. 아주 전미경 선수 몸이 통통 튑니다. 사실 오른쪽 짧은 볼 그렇게 쉽지 않았거든요. 아, 근데 그걸 쫓아가서 걷어냅니다.
네. 어.
아, 잘하고 있어. 그냥 천천히 하면 돼. 어차피 뭐.
감독님, 지금 미름의 작전 타임에서 뭔 얘기 하나 들었더니요.
더 빠르게 적응을 할 수 있는 거군요.
네.
이왕 진 거 그냥 그냥 알아서 해. <laughs> 그게 작전 타임입니다.
<laughs> 쭉 져라?
아, 안 됩니다.
그냥 알아서 해. 뭘 그냥 나가서 해라고. 어차피 졌다고 포기한 팀입니다.
네, 작전도 없군요.
예.
아닙니다. 곽한희 선수 화이팅 해주세요.
응원도 포기했어요. 지금 응원도 포기했어요.
자, 팔 대 오 전미경 선수.
네.
자, 커트. 아, 저런 건 좀 더 분명하게 돌아서야 되는데 반만 돌아섰어요.
네, 육 대 팔. 두 점 차.
네, 팔 대 육. 자, 곽한희 선수 서비스 준비하고 있고요. 자, 네, 드라이브.
간의 서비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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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네. 네. 아, 막혔습니다.
야, 곽한희 선수 진짜 강력한 드라이브를 지금 전미경 선수 너무너무 잘 받았거든요.
네.
아, 근데 이제 받고 나서 역습을 했는데 아쉽게 스매싱 미스가 나고 말았습니다. 자, 곽한희 선수 마음대로 하라니까 이제 공격이 들어갑니다. 자, 서비스. 카트. 카트. 오, 팔 대 오에서 지금 세 점 잡았고요. 팔 대 팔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.
와.
전미경 선수 서비스. 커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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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이브. 자, 오.
아, 길었어요. 네, 역전입니다. 곽관희 선수.
네.
그냥 대충 하라고 했는데 역전입니다.
네.
<laughs> 네.
그러니까 경기가 처음 들어갈 때 그냥 대강 하라고 그랬어요. 처음부터 잘했을 것 같습니다. 네.
<laughs> 욕심을 버리니까 더 잘 되는 걸까요?
네, 그렇습니다.
자, 이제
역시 욕심을 가지면 근육이 굳거든요. 긴장을 하게 돼 있거든요. 자, 구 대 팔.
네.
스매시. 아, 지금 팔 대 오에서 이게 뭡니까?
오, 매치 포인트.
지금 다섯 점.
네, 예.
십 대 팔. 지금 아, 전미경 선수 침착하게. 자, 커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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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커트. 아, 나갔어요.
오, 받아쳤습니다.
아, 오버됐어요. 여섯 점을 그냥 내리 실점하면서 전미경 선수가 십일 대 팔로 졌습니다.
네.
서탁과 미름의 세 번째 경기는 곽한희 선수가 승리하면서 서탁이 이 대 일로 미르메를 이기면서 서탁이 결승전에 진출합니다.